남성 여러분, 혹시 이런 상황 겪어보셨나요? 아내가 피곤해 머리 아파하며 관계를 거부하다가도 막상 시작되면 갑자기 수용하는 모습 말입니다. 그때 당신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왜 처음엔 싫다더니 갑자기 괜찮아하지? 진짜 원하는 건가? 아니면 그냥 참는 건가? 많은 남편들이 이런 혼란을 겪으면서 아내를 이해하지 못해 답답해합니다. 어떤 분들은 여자 마음은 정말 모르겠다며 포기하기도 하죠. 하지만 제가 오늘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여성의 변덕이 아닙니다. 과학적이고 생물학적인 차이일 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년간 부부 상담과 성치료를 해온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이지혜입니다. 수천 쌍의 부부를 만나면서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부부 갈등은 서로의 몸과 마음을 이해하지 못해서 생긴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년 임상 경험으로 정리한 부부관계 개선의 핵심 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공감하신다면 댓글에 도움됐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얼마 전 제 상담실에 대중반의 김영수 씨 부부가 찾아왔습니다. 결혼 연차인데도 여전히 이 문제로 고민이었죠. 김 씨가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아내를 정말 사랑해요. 하지만 밤이 되면 항상 거절당해요. 온갖 이유를 대면서 피하다가도 제가 조금 적극적으로 나가면 갑자기 받아들여요. 도대체 뭘 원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반면 아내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편이 너무 성급해요. 제 마음이 준비되기도 전에 서둘러요. 처음엔 부담스럽고 무서운데 그걸 표현하면 삐져버려요. 그래서 결국 참게 되는 거예요. 이런 대화를 들으면서 저는 이 부부가 서로를 얼마나 사랑하면서도 얼마나 오해하고 있는지 느꼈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남성과 여성의 몸이 반응하는 속도와 방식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쉽게 비유하면 이렇습니다. 남성의 몸은 라이터와 같습니다. 한 번만 튕기면 바로 불이 붙죠. 하지만 여성의 몸은 촛불과 같습니다. 성냥으로 천천히 심지에 불을 붙여야 하고 바람이 불면 꺼지기도 쉽죠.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평생 서로를 오해하며 살게 됩니다.
김영수 씨에게 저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김 씨, 아내분이 거부하는 것은 당신이 싫어서가 아니에요. 그저 아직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신호일 뿐입니다. 여성은 감정과 몸이 따로 놀지 않아요. 마음이 열려야 몸도 반응하거든요. 그리고 아내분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편분의 적극성을 공격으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그것은 당신을 사랑한다는 표현이에요. 다만 표현 방식이 서툴 뿐이죠. 이 부부에게 저는 간단한 숙제를 내주었습니다. 앞으로 한 달 동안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새로운 방식으로 소통해 보라고 했죠. 그 방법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밍입니다. 여성에게는 마음이 열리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 시간을 기다려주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기술도 소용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기다려야 할까요? 그냥 멀뚱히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 시간을 아내의 마음을 여는 시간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대화입니다. 하루 있었던 일, 고민, 기쁨을 나누세요. 진심으로 아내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세요. 두 번째는 스킨십입니다. 성적인 목적이 아닌 따뜻한 스킨십이요. 손잡기, 어깨 마사지, 포옹 같은 것들 말이에요. 세 번째는 칭찬입니다. 오늘따라 예쁘네, 고생 많았어 같은 진심 어린 말 한마디가 큰 힘이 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여성의 뇌에서는 특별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은 감소하고 행복 호르몬은 증가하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마음의 문이 열리고 몸도 따라서 반응하게 됩니다. 김영수 씨 부부는 이 방법을 실천한 지 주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아내분이 먼저 이렇게 말했어요. 요즘 남편이 달라졌어요. 저를 이해하려고 노력해주니까 제 마음도 자연스럽게 열리더라고요. 남편분도 말했죠. 아내가 거부하는 게 저를 싫어해서가 아니라는 걸 이제야 알겠어요. 기다려주니까 오히려 더 좋아졌어요. 여러분도 이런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만 올바른 방법을 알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죠. 이제 여성의 마음이 어떤 과정을 거쳐 열리게 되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 과정을 모르기 때문에 중간에 포기하거나 잘못된 접근을 하게 됩니다. 여성의 심리 변화는 크게 단계를 거칩니다. 단계 경계 상태. 처음에 여성은 본능적으로 경계심을 갖습니다. 또 그런 목적으로 접근하는 건 아닐까?
이때 대부분의 남성들이 실수를 합니다. 성급하게 다음 단계로 넘어가려고 하죠. 하지만 이 단계에서는 절대 서두르면 안 됩니다. 오히려 목적 없는 친밀감을 보여줘야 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손을 잡더라도 그냥 손만 잡으세요. 어깨를 감싸더라도 거기서 멈추세요. 대화할 때 진짜 대화에만 집중하세요. 이런 행동이 반복되면 아내는 생각합니다. 아, 정말로 나를 이해하려고 하는구나. 단계 신뢰 형성. 경계심이 풀리면 신뢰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아내의 몸짓이 조금씩 부드러워져요. 이전에는 스킨십을 피하던 아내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이 단계에서 중요한 것은 일관성입니다. 하루 이틀 잘하다가 말면 안 돼요. 최소 마이너스 주는 꾸준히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성의 뇌는 패턴을 학습하거든요. 이 사람이 진짜 변했구나라고 확신할 때까지 시간이 걸려요. 단계 자발적 개방. 이 단계에 도달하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아내가 먼저 다가오기 시작해요. 자발적으로 스킨십을 하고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만들어가죠. 많은 남성들이 이 경험을 하고 충격을 받습니다. 내 아내가 이런 적극적인 면이 있었나? 사실 여성은 원래 이런 면이 있어요. 다만 안전하고 편안할 때만 보여주는 거죠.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감정 먼저 채워주기. 여성에게는 감정적 친밀감이 신체적 친밀감보다 우선입니다. 매일 분씩만 진심으로 대화하세요. 오늘 어땠어? 힘든 일 있었어? 내가 뭘 도와줄까? 이런 질문으로 시작해서 진짜로 들어주세요. 휴대폰도 내려놓고 티비도 끄고 오직 아내에게만 집중하는 거예요. 둘째, 비성적 스킨십 늘리기. 하루에 최소 번의 스킨십을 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인사할 때 마이너스 번. 아침밥 먹고 나갈 때 마이너스 번. 퇴근해서 돌아왔을 때 마이너스 번. 저녁 준비하는 아내 어깨 주무르기 마이너스 번. 저녁 먹으며 손잡기 마이너스 번. 티비 볼 때 어깨 감싸기 마이너스 번. 잠자리 들기 전 포옹 마이너스 번. Good night 키스 마이너스 번. 이 모든 스킨십에 성적인 의도를 담지 마세요. 순수한 애정 표현으로만 하는 거예요. 셋째, 칭찬과 감사 표현하기.
여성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말들을 하세요. 당신 덕분에 우리 집이 따뜻해. 오늘도 고생 많았어. 당신과 결혼해서 정말 행복해. 단순해 보이지만 이런 말들이 여성의 뇌에서 옥시토신 사랑 호르몬을 분비하게 만듭니다. 넷째, 도움 행동 늘리기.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세요. 설거지, 빨래 개기, 청소기 돌리기. 이런 작은 도움들이 쌓이면 아내는 이 사람이 나를 생각해 주는구나 라고 느끼게 됩니다. 다섯째, 환경 만들기. 분위기도 중요해요. 집을 깔끔하게 정리하기. 은은한 조명 사용하기. 좋은 향기 나는 캔들 켜기. 잔잔한 음악 틀기. 이런 환경적 요소들이 여성의 감성을 자극합니다. 제가 상담했던 또 다른 부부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박정호 씨세는 아내와 관계가 거의 년 넘게 없었다고 했어요. 두 사람 모두 포기 상태였죠. 하지만 이 가지 방법을 실천한 지 한 달 만에 극적인 변화가 있었습니다. 아내분이 먼저 변화를 느꼈대요. 남편이 정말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그런 일만 생각하는 것 같았는데 요즘은 진짜 저를 사랑한다는 게 느껴져요. 박정호 씨도 놀라워했습니다. 아내가 이렇게 따뜻할 줄 몰랐어요. 제가 먼저 마음을 열어주니까 아내도 마음을 열더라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결과를 기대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아내가 내 말을 들어줄 거야. 이런 생각으로 하면 안 돼요. 순수하게 아내를 위해서, 아내의 행복을 위해서 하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진심이 전달되고 진짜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이제 아내의 마음이 열렸다면 다음 단계로 자연스럽게 이어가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많은 남성들이 또 다른 실수를 합니다. 성급하게 결과를 얻으려고 서두르는 것이죠. 아내가 좋아하니까 이제 괜찮겠지 하고 갑자기 적극적으로 나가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이 단계에서는 점진적 발전이 핵심입니다. 계단을 한 번에 개씩 올라가려 하지 말고 하나씩 천천히 올라가는 거예요. 여성의 몸과 마음 연결 이해하기. 남성과 여성의 가장 큰 차이는 몸과 마음의 연결 방식입니다. 남성은 몸이 반응하면 마음도 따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여성은 정반대입니다. 마음이 준비되어야 몸이 반응해요. 그래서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마음이 닫혀 있으면 소용없습니다.
반대로 마음만 제대로 열어놓으면 기술이 부족해도 충분히 만족스러울 수 있어요. 단계별 접근법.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단계 점진법입니다. 단계 감정적 연결 강화. 분위기가 좋아졌다고 해서 바로 행동으로 옮기지 마세요. 대신 감정적 연결을 더 강화하세요. 오늘 정말 행복했어. 당신과 함께 있으니 마음이 편해. 당신을 사랑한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 이런 말들로 아내의 감정을 더 따뜻하게 만드세요. 단계 자연스러운 터치 증가. 갑작스럽게 민감한 부위를 만지지 마세요. 대신 자연스러운 터치를 늘려가세요. 머리 쓰다듬기, 등 마사지, 손가락 사이사이 만지기, 목과 어깨 부드럽게 터치. 이런 터치들을 통해 아내의 몸이 당신의 터치에 익숙해지도록 하세요. 단계 반응 관찰하기. 아내의 미묘한 반응을 주의 깊게 관찰하세요. 호흡이 조금 깊어지는가? 몸이 긴장하지 않고 이완되는가? 눈빛이 부드러워지는가? 자연스럽게 가까이 다가오는가? 이런 신호들이 보이면 다음 단계로 천천히 진행해도 됩니다. 단계 허락 구하기. 더 가까이 해도 될까? 기분 어때? 괜찮아? 이런 질문을 통해 아내의 동의를 확인하세요. 많은 남성들이 이런 질문을 분위기 깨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이런 배려가 아내에게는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줍니다. 단계 함께 만들어가기. 마지막 단계는 둘이 함께 만들어가는 거예요. 일방적으로 이끌지 말고 아내의 반응에 맞춰 조율해 가세요. 이렇게 하는 게 좋아? 다른 건 어떨까? 당신은 어떻게 하고 싶어? 이런 소통을 통해 두 사람만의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가는 거죠. 실제 성공 사례. 제가 상담했던 최동욱 씨세 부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결혼 연차인데 최근 연간 거의 관계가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최 씨는 이렇게 말했어요. 아내가 완전히 마음을 닫은 것 같아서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 단계 방법을 권했습니다. 처음엔 최 씨가 의아해했어요. 이런 걸로 정말 될까요? 하지만 꾸준히 실천한 결과 주만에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아내분이 먼저 변화를 인정했어요. 남편이 정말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자기 만족만 생각하는 것 같았는데 요즘은 제 기분을 먼저 생각해줘요. 최 씨도 깜짝 놀랐대요. 아내가 이렇게 적극적일 줄 몰랐어요. 제가 기다려주고 맞춰주니까 오히려 아내가 먼저 다가와요. 주의사항들. 이 과정에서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결과에 집착하지 마세요. 오늘은 단계까지 갔으니까 내일은 단계까지 가야지. 이런 식으로 계획을 세우면 안 돼요. 매번 상황이 다르고 아내의 컨디션도 다르거든요. 둘째, 거절을 받아들이세요. 아내가 오늘은 아니야 라고 하면 실망하거나 삐지지 마세요. 알겠어. 언제든 괜찮을 때 말해줘. 이렇게 받아들이세요. 이런 반응이 오히려 아내에게는 안정감을 줍니다. 셋째, 일관성을 유지하세요. 좋은 날에만 잘하고 기분 나쁜 날에는 차갑게 대하면 안 돼요. 아내는 당신의 행동 패턴을 관찰합니다. 진짜 변했는지 아니면 일시적인 건지 판단하려고 하거든요. 넷째, 과정을 즐기세요. 목적지에만 집중하지 말고 가는 과정 자체를 즐기세요. 아내와 나누는 대화, 따뜻한 스킨십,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들. 이 모든 것들이 소중한 추억이 됩니다. 많은 부부들이 이런 경험을 합니다. 처음에는 새로운 방법이 잘 통해서 좋아졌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처음 몇 주는 정말 좋았는데 요즘 다시 원래대로 돌아간 것 같아요. 이런 말을 하는 남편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관계의 생명주기 이해하기. 모든 관계에는 생명주기가 있습니다. 허니문 단계 마이너스 개월, 현실 적응 단계 마이너스 개월, 안정화 단계 년 이후. 대부분의 부부가 단계에서 포기합니다. 역시 안 되는구나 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이것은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새로운 패턴이 뇌에 완전히 각인되려면 최소 개월에서 년이 걸리거든요. 장기적 성공의 가지 열쇠. 첫째, 루틴의 힘 활용하기. 좋은 관계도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매일 하는 작은 것들이 결국 큰 변화를 만들어요. 아침에 나갈 때 포옹번, 퇴근 후 돌아와서 포옹번, 잠들기 전 감사 표현번. 이 가지만 매일 하세요. 아무리 바빠도 기분이 안 좋아도 이것만큼은 꼭 하는 거예요. 둘째, 변화에 적응하기. 시간이 지나면 아내의 반응도 달라집니다. 처음에 좋아하던 것을 지겨워할 수도 있어요. 또 그렇게 해? 늘 똑같네. 이런 말을 들으면 남편들은 당황합니다.
분명히 좋아했는데. 하지만 이것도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사람은 새로운 자극을 원하거든요. 그럴 때는 조금씩 변화를 주세요. 평소와 다른 장소에서 대화하기, 새로운 종류의 스킨십 시도하기, 특별한 날 만들기. 셋째, 소통 시스템 구축하기. 가장 중요한 것은 소통입니다. 하지만 막막하게 소통하자고 하면 안 돼요. 구체적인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주간 체크인 시스템. 매주 한 번분 정도 시간을 내서 서로의 마음 상태를 확인하세요. 이번 주 어땠어? 내가 더 잘할 수 있는 게 있을까? 다음 주에는 뭘 해보고 싶어? 이런 대화를 정기적으로 하면 작은 문제들이 큰 문제로 커지기 전에 해결할 수 있어요. 실제 장기 성공 사례. 제가 년간 지켜본 한 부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김재현 씨 새 부부는 처음 상담받을 때 정말 심각한 상태였어요. 부부 관계는 개월에 한 번 있을까 말까였고 대화도 거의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첫 개월은 정말 좋았어요. 둘 다 변화에 놀라워했죠. 하지만 개월쯤 지나니까 다시 예전처럼 돌아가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진짜 시작이에요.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시기예요. 김씨 부부에게 지속 가능한 시스템을 만들어 드렸어요. 매일의 작은 루틴. 아침 인사 포옹 초, 저녁 대화 시간분, 잠자리 감사 인사분, 주간 특별 시간, 매주 금요일 저녁 데이트 시간, 휴대폰 없는 대화 시간, 월간 점검 시간, 한 달에 한 번 깊은 대화, 관계에 대한 솔직한 피드백. 처음에는 김 씨가 부담스러워했어요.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요? 하지만 개월 후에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 이런 게 자연스러워졌어요. 오히려 이런 시간들이 기다려져요. 년 후에 만났을 때는 더욱 놀라웠습니다. 아내분이 말하더라고요. 우리 결혼 년 만에 처음으로 진짜 행복하다고 느껴요. 남편과의 관계가 이렇게 좋을 수 있는지 몰랐어요. 김 씨도 감동했어요. 아내가 제게 이렇게 다정할 수 있는 줄 몰랐어요. 제가 먼저 변하니까 아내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중년 이후 특별한 고려사항. 때 이후 부부들에게는 특별한 요소들이 있어요. 호르몬 변화 이해하기. 때 후반부터는 남녀 모두 호르몬 변화가 시작됩니다. 여성은 폐경 전후로 에스트로겐이 감소하고 남성도 테스토스테론이 서서히 줄어들어요. 이런 변화를 이해하고 서로 배려해야 합니다.
예전과 달라졌네 하고 실망하지 말고 나이에 맞는 새로운 방식을 찾아보자. 이런 마음가짐이 필요해요. 건강관리의 중요성. 관계의 질은 건강 상태와 직결됩니다. 꾸준한 운동으로 체력 유지, 균형 잡힌 식단으로 에너지 관리, 충분한 수면으로 스트레스 해소, 정기 건강검진으로 문제 예방. 이런 기본적인 건강관리가 관계 개선의 토대가 됩니다. 새로운 즐거움 찾기. 젊을 때와 똑같을 수는 없어요. 대신 나이에 맞는 새로운 즐거움을 찾으세요. 함께 여행 계획 세우기, 새로운 취미 함께 배우기, 손자 손녀와 함께하는 시간 즐기기, 서로의 꿈과 계획 나누기. 이런 활동들이 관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위기 상황 대처법. 좋은 관계라도 때로는 위기가 옵니다. 스트레스, 건강 문제, 가족 문제 등등. 그럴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관계의 지속성을 결정해요. 어떤 문제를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기, 솔직하게 어려움 나누기, 필요하면 전문가 도움받기, 서로를 원망하지 말고 함께 해결하기. 이런 자세가 위기를 오히려 더 가까워지는 기회로 만들 수 있어요. 지금까지 우리는 긴 여정을 함께 걸어왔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마음가짐입니다. 성공하는 남편의 가지 마음가짐. 첫째, 아내는 정복 대상이 아니다. 아내는 함께 인생을 만들어가는 파트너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 뜻대로 할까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함께 행복할까를 생각하세요. 둘째, 받는 것보다 주는 것에 집중하라. 내가 이렇게 해줬는데 이런 계산적인 마음으로는 안 돼요. 진짜 사랑은 조건 없이 주는 것입니다. 받으려고 할 때는 받지 못하고 주기만 할 때 더 많이 받게 됩니다. 셋째, 완벽을 추구하지 마라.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일관성입니다. 점짜리 노력이라도 꾸준히 하는 것이 점짜리를 가끔 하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 실전 성공 사례. 때 이상철 씨 부부를 만났을 때 결혼 연차인데도 신혼부부 같더라고요. 비결이 뭔가요? 매일 아내를 첫사랑처럼 대했을 뿐이에요. 년 동안 한 번도 당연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행복한 부부의 비밀은 거창한 게 아니라 일상의 작은 배려와 관심입니다.
실천 가이드. 매일 해야 할 것들. 아침에 따뜻하게 인사하기. 사랑해, 고마워 하루 번 이상 말하기. 진심으로 아내 이야기 들어주기 분. 성적 목적 없는 스킨십 번. 잠들기 전 감사 표현하기. 주간 해야 할 것들. 둘만의 데이트 시간 최소 시간. 집안일 적극 도와주기. 아내 스트레스 들어주고 위로하기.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 아내의 거절을 개인적으로 받아들이기. 화날 때 과거 일 들춰내기. 다른 여자와 아내 비교하기. 성적인 문제를 강요하기. 위기 상황 대처법. 모든 걸 다 해도 아내가 마음을 열지 않을 때 자신을 돌아보기 마이너스 놓친 부분 점검. 솔직한 대화 마이너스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나? 전문가 도움 마이너스 부부상담 고려. 인내심 갖기 마이너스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마지막 당부. 이 모든 것의 핵심은 진심입니다. 아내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방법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세요. 아내에게 사랑해라고 말하는 것부터요. 그 작은 한 걸음이 여러분 부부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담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 만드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